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아이폰을 샀다. 갤럭시 에스 나인을 십구 년도였나? 십팔 년도였나? 그때부터 사용했으니 적어도 삼 년 이상은 사용한 것 같다. 아참, 내가 구매한 각종 아이폰 할인 정보 사이트는 댓글란에 남겨두었으니 한 번씩 참고해보시면 도움되지 않을까 한다. 휴대폰을 바꾸기로 생각한 건 작년부터였는데 배터리 문제 때문이었다. 삼 다시 사 시간만 밖에 나가 있어도 쉽게 꺼져버렸고 휴대폰 용량의 대부분이 사진이었는데 웬만한 거 다 네이버 마이박스에 업로드시키고 지워도 용량이 부족하다고 계속 알람이 울렸다. 물론 육십사 지였긴 했지만. 근데 미니 십삼은 내 손에 딱 맞는 크기이긴 한데 타자를 절대 내 손으로 칠 수 없었다. 타자를 치려고 하면 무조건 오타 오타 오타. 그래서 혹시나 하는 마음에 십사 미니가 나오면 십삼 미니보다는 조금 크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했다. 결국 그냥 바꾸지 말고 아이폰 십사 나올 때까지 기다리자 하다가 십사 나오고 구입하려고 했는데 십사도 선택지가 너무 많다. 십사 미니가 나온다면 사려고 했는데 고민했던 건 심지어 출시를 안 하고 십사도 있고 십사 플러스도 있고 십사 프로에 십사 프로 맥스까지 너무 어렵다. 사전 예약으로 휴대폰을 사본 적은 단 한 번도 없어서 출시되기 전부터 엄청나게 고민을 했다. 십사 미니가 나오면 답은 정해져 있었는데 답이 없으니 원. 이폰 십사 자체 후기는 너무 마음에 든다. 십사랑 십사 프로랑 고민했었는데 그냥 십사 하길 잘했다. 사실 에스 나인에서 오니까 조금 큰 느낌이 없잖아 있는데 요즘 폰에 비해 가벼워서 좋다. 십사가 사실 카메라도 좀 툭 튀어나와 있어서 가끔 덜컹덜컹 하는데 십사 프로 샀으면 분명 카메라는 금방 망가졌을 것 같고 계속 떨어뜨렸을 것 같다. 그리고 카메라도 난 십사가 더 마음에 든다. 아이폰 감성이 많이 사라졌다고 하지만 내가 보기엔 이 정도도 너무 이쁘다. 난 고민하시는 분들 있으면 강추.